자유시 참변 과정에서 한인 독립군들이 어떤 운명을 맞이했는가는 앞서 이제 짧게 설명을 여러분한테 했지 않습니까? 자, 이 과정에서 홍범도는 어떤 포지션이었냐라는 거예요. 어떤 역할을 했냐. 이제 서두에 여러분한테 말씀드렸지만 홍범도는 분명히 가해자 측에 선 역할도 있었습니다. 그게 뭡니까? 21년 6월 30일부터 있었던 재판에 5인의 재판위원 가운데 한 사람으로 참여를 했습니다. 그래서 독립군들 사이에서 원성을 살 수 있었죠. 왜? 70여 명의 독립군들을 재판에 회부했으니 그 당연히 원성 사는 거 아니에요? 그 중에는 그 재판 과정에서 최대 형량 2년을 받는 사람들도 있었어요. 자, 여기에서 한 가지 우리가 해야 될 게, 이들은 이후에 어떻게 됐느냐, 형량을 살고 난 다음에 라고 하는 부분은 한번 연구를 해볼 만한 가치가 있습니다. 아무도 몰라요. 지금까지는 아무것도 밝혀진 게 없습니다. 그래서 저도 여러분한테 드릴 말씀이 없어요. 그렇지만 어쨌든 홍범도는 이걸로 인해서 독립군들 사이에서 나름 원성을 사는 한 이유가 된다는 거죠. 그런데 또 반대편에서 보면 또 다른 이야기가 있어요. 앞서 여러분한테 제가 언뜻 자유시참변 때 36명 또는 37명의 사망자 가운데 대부분이 허재욱이 이끄는 의금부 대원들이라고 말씀드렸죠. 그러니까 허재욱의 입장에서는 이거 이대로 놔두면 안 되겠어요. 내가 어떤 형태로든 이 문제를 문제 제기를 해야겠어. 이 진상을 정확하게 알려야겠어. 그래서 9월 달부터 이 허재욱이 나서서 아니다. 진상을 새로 정리해달라. 정확하게 파악하고 잘못된 거는 지적해달라. 라고 하는 운동을 하기 시작을 해요. 활동을. 글도 쓰고 이런 걸 한단 말이죠. 그러자 어떤 일이 벌어지느냐. 홍범도도 이 사태를 새롭게 바라볼 수 있는 기회가 된 거예요. 정확하게 어떤 계기에 의해서 이 사태를 파악했는지는 아무도 몰라요. 지금까지 자료에 밝혀진 게 없습니다. 그런데 확실한 것은 홍범도가 진상을 규명해야 된다는데 앞장섰다라는 거예요. 이후에. 현재까지 우리 학계에 알려져 있는 문건으로는 러시아 국립사회정치문서보관소에 보관되어 있는 위임사건이라는 이름의 문건이 되겠습니다. 이 위임사건에 보면 자유시에서 참변당한 사건에 대해서 전 러시아 혁명 최고 군정의회 그리고 전 러시아 공산당 중앙총회, 그리고 제3국제공산당, 즉 코민테른 집행부에서 반드시 진상을 밝혀달라고 하는 서명을 1921년 12월 14일 날 해요. 자유시 참변이 일어난 지 6개월 뒤에 그 서명의 첫 번째가 최진동, 두 번째가 홍범도예요. 홍범도가 만약에 이거 정말 문제 있는 사람들이야, 이 사람들은 반드시 처벌해야 돼 라고 하는 확신을 갖고 충분한 정보를 갖고 자기 행동을 했다면 정반대되는 행동을 할 수가 없죠. 그래서 당시에 모스크바에 있던 최고의 권력층에 진상규명을 요구하는 청원을 한단 말이죠. 그 청원을 하기 위한 대표자를 선발하는 자리에 나서고 그 사람들에게 위임장을 써줄 때 서명을 하는 거예요. 그 문서가 남아있어요. 진상규명 다시 해달라는 이야기를 홍범도가 했다라는 건 뭐예요? 이 자유시 참변과 관련해서 홍범도가 능동적으로 나온 건 아니다라는 것이죠. 재판 과정에. 분명한 것은 홍범도 부대는 자유시 참변에 참여하지 않았습니다. 자유시 참변이 일어났던 장소로부터 떨어져 있었어요. 더구나 홍범도는 사태를 정확하게 모르는 상태에서 재판을 했던 겁니다. 그럼 홍범도는 왜 재판위원이 됐느냐? 그가 이미 그때 5대대 소속이었잖아요. 5대대 지휘자였잖아요. 대대 지휘자였잖아요. 대대 지휘자. 그러니 지시를 따랐을 거라는 거죠. 그런데 정확하게 사실을 알고 보니 잘못된 거죠. 네. 왜? 의금부 대원들 허재욱으로부터 정확하게 들은 진상을 들었을 거 아니에요. 허재욱으로 듣고 나니 그건 아니다라는 거죠. 그러나 이 모든 과정에 대한 정밀한 조사가 좀 필요하다. 그런 과정에서 아무튼 12월 14일 날 위임 사건에 대한 서명을 하고 이걸 진상규명을 요구했을 뿐만 아니라 마침 모스크바에서 매우 중요한 행사가 하나 있었습니다. 1922년 1월 21일부터 2월 1일 사이에 위임 사건을 제출한 추천을 하고 서명을 한 한 달 반 뒤에 모스크바에서 원동민족혁명단체 대표회의라는, 다른 말로 하면 극동민족대표대회, 원동민족대표대회라고도 합니다. 원동민족혁명단체 대표회의에 홍범도가 50여 명의 조선인 참가자들과 같이 참가를 해요. 물론 그 50여 명에는 최진동도 있었고 홍범도도 있고 우리가 아는 몽양 여운형 선생도 있고 나중에 대한민국 임시정부의 부주석이 되는 김규식 박사도 있습니다. 이런 사람들이 참여를 해요. 뭐 여성 독립운동가 권애라, 이런 분들도 있고 그렇죠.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참여하죠. 홍범도가 여기에 참여한 중요한 이유는 이 대회에 참여해서 뭔 발언을 하고 주장을 하는 게 아니죠. 그 사람은 그런 정도의 사람이 아니고 이미 그보다 더 이론적으로 해박한 사람들이 있었으니까 하는 거죠.
자기는 그런 정도의 역할을 하지는 하는 건 아니었던 거죠. 그런데 홍범도가 또 하나를 하는 거죠. 바로 사건의 진상규명에 관한 이야기를 하는 거죠. 그거를 독립운동의 대표자로서 나서서 요구를 한 거죠. 그때 레닌을 만난 거죠. 그래서 우리가 흔히 아는 홍범도 사진 보면 권총찬 홍범도가 있는 이유가 그 권총이 바로 그때 받은 겁니다. 그 대표회의에 참여를 할 때 조선인들 각자가 자신에 대한 신상 기록을 다 작성을 했어요. 홍범도가 자필로 쓴 가장 오래된 자료가 아닐까 싶습니다. 현재까지 우리 사회에 공개된 자료 가운데 이른바 조사표라고 그래서 있는데, 이 조사표의 3번 항목에 보면 당신 직업이 뭐냐? 의병 28년 이렇게 써 있어요. 내가 28년 동안 의병항쟁을 했다라는 거죠. 직업을 명확하게 본인의 직업은 의병이라는 거예요. 우리 한때 의병 옆에 러시아어로 파르티잔이라고 써 있습니다. 실제. 그래서 국방부에서 그거를 잘못 설명한 적이 있었죠. 스스로를 빨치산이라고 활동을 했는데 봉오동 청산리 시점에서도 빨치산이라고 활동을 했다라고. 마치 그게 30년대 내지는 해방 이후에 좌익들의 게릴라 운동, 게릴라 투쟁을 빨치산으로 했던 것처럼 동일한 언어로 이해를 하는 거였죠. 그래서 조금 웃음거리가 됐던 때가 있었습니다. 의병 옆에 파르티잔이라고 러시아어로 써놨어요. 의병입니다. 자기 신의 직업은 의병이라고 이야기했다라는 거예요. 저는 이 점이 새로웠어요. 독립군이라고 표현하지 않은 게 새로웠어요. 사실은 만주의 독립운동가들 가운데 1920년대 중반까지도 사회주의자들조차도 의병운동이라고 해요. 무장투쟁 준비하고 이런 거를 무장운동을 준비하고 막 계획하는 걸 의병운동이라고 내지는 독립군을 의병이라고 표현하는 사람들도 있었어요. 20년대 초반 중반 시기는 이게 교체되는 시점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두 번째로 이 조사표에서 우리가 주목해야 될 거는 아홉 번째예요. 목적과 희망. 너의 목적과 너의 희망이 뭐냐? 라는 거죠. 고려 독립이었습니다. 그 사람의 유일한 목적은 고려 독립이었다라는 거예요. 홍범도의 마음가짐, 홍범도의 정신적 지향이 어디였냐를 이 조사표는 아주 명확하게 드러내고 있습니다. 여기서 이제 우리가 홍범도의 자유참여의 역할을 명확하게 하나 확인할 수 있는 거죠. 그는 재판위원으로서 가해자 측에 섰지만 엄밀히 말해서 그가 가해자 측에서 행위를 했던 것에 대해서는 스스로도 되돌리려고 하는 노력이 있었다. 그걸로 보면 홍범도는 능동적 가해자도 아니었고 진상이 잘못됐다는 걸 알면서부터는 이 부분에 대해서 진실을 규명하려고 노력했던 독립운동가였다. 그렇게 이해하는 게 오히려 더 낫지 않을까 싶습니다.